어? 와, 진짜 예쁘다. 역시 여기. 어머, 뭘, 뒤로 가자. 안녕, 안녕. 안녕, 로엔치야. 아니거든, 나 이름 바뀌었어. 뭔데? 로엔신차. 그래. 그래, 나 이름은 누구야? 아, 나는 쌍이라고 해. 그래, 왜? 아, 두 개로 갈라졌잖아. 아, 그렇구나. 야, 거기로 가, 휘낭 떨어지야. 어, 물이 더 치. 아, 아. 변신자항. 요, 쉐카 아직까지 아지라와 이리 어쩌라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아이고, 재밌다. 야, 와, 시간 벌써 이렇게 나 벌써 타고 이제 가야겠다. 뭐임? 우리 차고 아직 안 끝났음. 어, 좋겠다. 넌 들어가야 되는데. 응, 가자. 예, 예. 뚜뚜뚜루루뚜뚜뚜뚜뚜뚜루루뚜뚜. 이거 뭐 크게 보임 카메라가. 뚜뚜뚜루루뚜루뚜루뚜뚜루루뚜뚜뚜뚜뚜루루뚜뚜뚜뚜뚜. 아이고, 재밌다. 야, 그렇지 않나? 그래, 그렇지. 와, 예, 파티하자. 훗. 어, 안녕. 그래, 안녕. 너는 누구니? 아, 나 뱀눈이야. 나는 7400 4D라고 해. 오, 그랬구나. 안녕, 그래. 어, 저기 레이디버그 기관차가 온다. 오잉, 레이디버그면 무당벌레? 그래, 무당벌레 기차. 어. 안녕. 너희들은 여기서 무엇을 하니? 나 말하고 있었어. 여긴 뱀눈이래. 안녕. 그래, 안녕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그래. 네. 안녕, 난 노랑이라고 해. 내 뒤에 있는 기관차는 우이고. 안녕. 그래, 안녕. 우이랑 좀 그러니까 빨리 그러자고. 그래, 이봐, 나는 왜 등장 안 시켜줘? 푹. 야, 그렇다고 사고를 어떻게 어미하래. 뭐, 나는 자동이라고 해. 그래. 어, 누가 내 흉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. 나는 전기인데. 안녕. 그래, 오늘 나는 레이디버그 기관차라 했는데 나는 이름이 전기라고 이름이거든. 아, 그냥 여기서 끝내자고. 그래. 안녕. 어, 너희는 아니, 그래. 안녕. 나는 청춘이고 나는 서울이야.
야, 잘 지내나? 네, 형님. 누구셔? 아, 상어님이셔. 상어 형님. 그래, 잘 지냈냐? 네, 형님. 아, 오늘 또 힘들다. 또, 아, 저번에 괜찮을 거예요. 그렇겠지? 네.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질까? 다음 편에 계속.